지난 이야기. 놀이터에서 재밌게 놀다가 소미는 이상한 음료수를 발견했지요. 그걸 마셨더니 소미는 확실히 사라졌어요. 음료수를 강으로 버린 후 친구들은 뚜동이는 집으로 LOL 서프라이즈를 열어달라 했어요. 엄마에게 마법의 캔들이 보여주자 LOL 서프라이즈에서 강한 기운이 느껴졌어요. <clears throat> 친구들도 힘이 없어서 또동이한테 풀어달라 했죠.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.
네.
아까 저번 이야기 다 보셨죠?
네.
제가 아까 저거를 다, 그 전 요거 말고 더 큰 거 있었잖아요.
네.
그거를 다 뜯었거든요. 다 했더니 요렇게 옷이 많아요.
네.
요건 제가 이미 조립을 한번 해봤고요. 이거 너무 재밌어서 한 번 더 뜯어보려 합니다. 이거 선물 박스에 포장돼 있어서 너무 이뻐요, 이뻐요. 오, 찍찍이에요. 어?
오.
이거 진짜 이거 너무 좋아요. 찍찍이를. 근데 찍찍이 또 뭐가 붙어져 있네요. 아니, 안 떼져요. 가위. 가위. 열려라, 열려라, 뿅! 열렸어요. 자, 이제 열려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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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동이.
뭐죠? 이거 뭐예요? 이거 아시는 분? 몰라죠? 자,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 목욕할 때 쓰는 것 같기도 하고. 저는 이거 일단은 뭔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다 한번 까볼게요. 다 까고 까볼게요. 일단 이거 1단계 뭔진 모르겠는 거, 2단계 뭔진 모르겠는 거죠. 에러 잠시만요. 이거 선물 박스 거기 목욕할 때 쓰는 거 같은데요.
와우. 잘 모르겠으면 설명서를 한번 봐봐요.
<clears throat> 요거는 LOL 서프라이즈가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이거 물에 담그면은 되지 않을까요? 근데 다음은 지금 일단 한번 이거를, 요거는 뭔지 모르겠으니까 요것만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전 파란색이 뜯어보겠습니다.
안에 뭐 좀 이상한 게 들어있는데 꼭 열어야 되나요?
왜?
엄마는 꼭 안 열어도 좋아. 우와, 안 되겠다. 자, 영상 일단 마무리해 주시고.
그럼 다음에 이거 물속에 한번 담가볼게요.
뭔가 샤워할 때 쓰는 건가요?
샤워에서 안에 뭐 들어있을 것 같아요.
네, 영상 마무리해 주세요.
다음에 한번 찾아서 일단 보여드릴게요.
네.
네, 여러분 다음에 한번 찾아서 보여드릴 거예요. 네, LOL서프라이즈 목욕할 때 쓰는 비누 같은 거랑 저기 LOL서프라이즈 옷만 있는 거, 옷이랑 인형 한 개짜리 있는 거 아주 재밌었죠?
네.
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?
네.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더 더 재밌는 LOL 영상으로 만나요. 그럼 안녕.